마피아, 와 마피아 진짜 재밌는데.
룰들은 다 알고 있죠?
나 할 줄 몰라 이거. 저는 후쿠다 소스케예요. <laughs> 정말 정말로 멋있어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소스케입니다.
군은 지금 소스케 군은 전혀 집중을 못하고 계시는데 정말로 멋있는 소스케 군.
전 경찰로 입문이다.
안돼. 야, 얘는 거짓말. 야, 얘 버리고. 야, 야, 얘 버리고. 야, 아니 나 진짜 아니고. 야, 지금 거짓말이라는 거야.
네, 그치.
근데 봐봐.
경찰 맞아요?
근 아니 얘는 아니. 얘 버려, 버려, 버려. 얘 지, 야, 얘 버려, 버려.
아, 시민이야 저 사람은 그냥.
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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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할 줄 몰라. 마피아야.
나 의사인데?
내가 의사라고.
아니 무슨 의사? 진짜 의사예요.
내가 의사라고. 야.
아니, 야, 형 연기 진짜 잘해 진짜로. 아 진짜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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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경찰이라고 거짓말 친 거 너네 기억나지?
저 저는 경찰로 입문이다.
근데 얘를 믿을 필요가 있니?
좀 정말 멋있어요. 좀 정말 멋있어요.
야, 나 의사라 했잖아.
나도 의사라니까 진짜 왜 막 못 믿는 거야 의사라는 걸 진짜로? 정말로 힘들어요.
아, 형이 의사인데 형이 살렸다니까? 왜 내 말 안 믿어? 내가 아까 진영이 살렸다고 얘기했잖아.
형 제가 의사라고 제가 의사. 형 제가 의사라고 제가 의사.
아, 봐봐, 맞아, 맞아.
자, 선량한 시민 하성운 군은 투표에 사망되었습니다.
맞아.
최후의 반론. 오케이, 시민승, 시민승.